반갑습니다. 엠비씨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시 늘면서 걱정이 많습니다. 내일 거리두기 단계 개편안을 발표한다고 하죠.
맞습니다. 이제는 전국 단위보다는 지역 상황에 맞춰서 방역 조치가 이뤄진다고 하는데요. 잘 숙지하셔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볼게요. 제구백삼십사 회 로또 총 판매 구백삼십억 원, 일 등 총 당첨금 이백삼십일억 원으로 총 네 분이 당첨돼 일 인당 오십칠억 칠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 기금은 일조 칠천육백이십칠억 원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으로 만드는 행복한 세상, 오늘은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지원센터를 찾아갑니다.
학교를 다니지 않는 청소년이 이십만 명이 넘습니다.
우리 사회엔 학교를 떠난 이른바 학교 밖 청소년이 많은데요. 이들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복권 기금을 활용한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의 자기 길 찾기를 도와주고 있는 센터입니다. 상담 지원, 교육 지원, 뭐 자립 지원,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업 복귀를 희망하는 청소년들은 검정고시를 준비할 수 있는데요.
아이들이 가장 먼저 원하는 것이 교육 지원 프로그램인데 검정고시 학력 취득과 이제 대입을 위해서 학습 계획을 같이 짜보고요. 스스로 공부하고 자기 진로를 펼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꿈드림센터의 지원으로 검정고시에 합격하는 청소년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선 여러 분야의 직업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해 학교 밖 청소년의 진로 결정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답니다. 그 밖에도 동아리 활동과 자격증 수업을 통해 그들의 꿈을 응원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동아리를 참여하게 됐는데 사진 동아리를 하면서 전시회도 해보고 저의 재능을 발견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여기서 검정고시 수업을 듣든 동아리를 오든 아무래도 혼자서 집에서 있는 것보다는 저는 확실히 활기차졌다고 생각을 해요.
더불어 행복한 세상 만들기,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오늘 드디어 백 대 황금손을 모십니다. 결혼 삼십육 년 차 연예계 대표 인꼬 부부죠?
맞습니다. 이충희, 최란 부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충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최란이자 새내기 가수 홍춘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이 저 특별한 날이 있을 때마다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셨어요.
예, 그 저는 이제 인생의 모토가 이제 도전과 나눔인데요.
어, 작은 일에서부터 이제 집사람이랑 같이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봉사활동을 하다 보면 참 좋은 일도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은 그 우리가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제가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고요.
오.
늘 미안해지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함께하면 행복은 두 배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두 분과 함께 많은 분들이 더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네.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첨 시작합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 노래 아 지금이야 아 시작이야 꽃이 피는 나의 인생아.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가지세요.
예, 밝게 웃는 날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어려운 이웃을 위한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자, 추첨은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 번.
자, 삼십이 번으로 출발을 했고요. 두 번째 행운의 숫자는 몇 번이 나올까요? 삼십팔 번이네요.
자, 이어지는 세 번째 번호입니다. 몇 번이 나올까요? 사 번.
사 번에 이은 네 번째 행운의 숫자는요? 사십사 번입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를 추첨합니다. 십 번.
자, 공이 빠르게 돌아가는데요. 여섯 번째 행운의 숫자도 알아봐야겠죠. 이십 번이 나왔네요.
이 등 보너스 볼도 추첨하겠습니다. 십팔 번.
제구백삼십오 회 로또 당첨번호 정리해드립니다. 삼십이 번, 삼십팔 번, 사 번, 사십사 번, 십 번, 이십 번이고요. 이 등 보너스볼 당첨번호는 십팔 번이네요.
지금까지 백 대 황금손 이충희 최란 부부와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